65세 이상이면 통신비를 할인해준다는데 얼마나 할인해주는 걸까? 정말로 할인해주는 걸까? 이런 의문이 생긴 것은 각종 복지정책의 끝에 붙는 조건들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복지정책들이 모든 사람에게 혜택이 가지는 않고 기준선이 있게 마련입니다. 친절하게 소개된 복지정책의 겉모습에 반가워했다가 대상이 아니라는 말을 듣게 되면 기분이 묘해집니다. 그래서 새로운 복지정책이 생겨도 조건이나 기준이 무언지 따져보게 됩니다. 65세 이상이면 통신비를 할인해준다는 것도 어떠한 조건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통신비 할인 대상을 알아보겠습니다. 통신비 할인받는 대상은 저소득층, 장애인, 국가유공자, 한부모 가정, 기초연금을 받는 65세 이상 어르신 등입니다. 65세 이상 모두가 아니라 기초연금을 받는 65세 이상 어르신이 대상입니다. 그러면 기초연금을 받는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보건복지부의 발표에 의하면 2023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이 되는 월 소득 인정액은 단독가구 202만 원, 부부가구 323만 2천 원입니다. 매년 기준이 바뀌므로 대상 여부도 매년 다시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면 통신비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통신비 할인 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기초연금을 받는 65세 이상 어르신은 기본료 및 통화료 등의 통신요금에서 50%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부가서비스, 기기값 할부 등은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또한 50% 이내 전부는 아니고 11,000원까지만 할인됩니다. 부가세까지 계산하면 12,100원의 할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65세 이상 통신비 감면 제도는 3대 통신사 이용자에 한해서만 제공됩니다. 즉 SK텔레콤, KT, LGU플러스 이용자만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이미 저렴한 알뜰폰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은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통신비 할인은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는데요. 신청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첫째, 신분증을 갖고 통신사 대리점이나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통신비 할인 전용 콜센터인 1523번으로 전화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각 통신사의 고객센터, 즉 휴대전화의 114번으로 전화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넷째, 복지로 온라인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통신비 할인을 받으려면 기초연금 대상자여야 합니다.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데 통신비 할인을 받고 있지 않다면 지금 당장 114에 전화하거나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통신비 할인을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각 알뜰폰을 포함하여 각 통신사들은 65세 이상을 위한 시니어 요금제를 운영하고 있는데 일반 요금제보다 저렴합니다. 65세가 되었는데 과거의 요금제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면 통신사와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사용 패턴을 반영하여 보다 저렴한 시니어 요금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상 65세 이상 어르신 통신비 할인 대상과 할인 금액, 할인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